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주식 투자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위해서 꼭 알아야 될 사항들이니 이번 기회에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PBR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PBR은 위에 보시면 시가총액이 있습니다. 이 시가총액을 그 회사의 순자산으로 나눈 것입니다. 그럼 이 시가총액은 어떻게 구하느냐? 그 회사의 총 발행주식수 곱하기 현재 그 회사의 한 주당 가격을 곱하면 이 시가총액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SK하이닉스가 1억 주를 발행을 했는데 총 발행 주식수가 1억 주인데 현재 한 주당 가격이 27만원이라고 그러면 1억 주 곱하기 27만원 하면은 시가총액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시가총액과 현재의 순자산이 같다면 PBR이 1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PBR 1을 기준으로 해서 1보다 높으면 고평가, 낮으면 저평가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그것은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성장주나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PBR이 1보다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향후에 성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PBR이 높다 하더라도 이것을 고평가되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의 기술주들은 보통 PBR이 3, 4 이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한국의 금융주들, 은행, 증권, 보험주들은 전통적으로 낮은 PBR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증권, 은행주들이 주가가 많이 올라옴으로 해서 PBR도 많이 상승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PBR은 시가총액을 순자산으로 나눈 것이며 순자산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몇 배나 되는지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요즘 LIG 넥스원이나 실리콘투가 고 PBR이었는데 실제 실적이 예상치에 부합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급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PBR주에 투자를 할 때는 실제 실적이 예상치에 부합하지 못하면 그렇게 급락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항상 고PBR주들은 조심을 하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이 SK하이닉스의 PBR이 2.28인데 이것은 시가총액이 순자산의 2.28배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PER, PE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PER는 이 시가총액을 1년간 순이익으로 나눈 것입니다. 그래서 순이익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몇 배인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우리가 보통 적정 PER를 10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10보다 높으면 고PER, 낮으면 저PER 이렇게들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어떤 기준일 뿐이지 꼭 10보다 높다고 해서 고평가되어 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PER나 PBR을 비교를 할 때, 종목을 비교할 때 이종 업종 간에 비교하는 것은 별 도움이 안 됩니다. 물론 그것이 절대적으로 도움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PBR이나 PER가 어떤 회사건 낮은 회사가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장성이 그만큼 뒷받침된다면 고PER나 고PBR도 문제가 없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PBR과 PER를 알아보고 있는데 이 PER에 대해서 이 회사의 PER를 보면은 7.54배입니다. 그런데 밑에 추정 PER는 6.35배입니다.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면은 이 위에 PER는 2025년 3월 말을 기준으로 합니다. 3월 말까지의 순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PER를 산출한 거고, 밑에 추정 PER는 향후 일어날 수익을 추정해서 PER를 구한 것입니다. 그래서 향후 일어날 수익을 기반으로 해서 산출한 PER가 낮다는 것은 과거보다 앞으로가 더 수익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추정치이기 때문에 실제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전문가들이 분석해서 내놓은 추정 PER가 기존 PER보다 낮다면 과거보다 앞으로 수익이 더 많이 날 수 있다는 개연성이 높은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재무제표 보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이것은 SK하이닉스의 재무제표 중에서 손익계산서인데 여기 위에 보면은 2024년 12월 기준입니다. 밑에 IFRS 연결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IFRS는 국제 회계 기준을 따랐다는 것이고, 연결이라는 것은 연결은 관계회사를 포함했다는 것입니다. 관계회사의 실적 등을 포함한 것입니다. 그리고 맨 위에 보면은 매출액이 있고 그 밑에 보면은 매출 원가가 있습니다. 따라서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 매출 총이익이 되고, 매출 총이익에서 인건비와 판매비, 관리비 등을 포함한 비용을 빼면은 영업이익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 과거 대비해서 실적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비교를 할 때는 단기 순이익보다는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많이 합니다. 왜 그러냐면 단기 순이익은 영업 외적인 것들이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순수하게 그 회사의 고유 영업 활동을 하고 거기에 따른 비용들이 반영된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전년도나 전분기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을 볼 때는 과거의 영업이익 대비해서 현재 또는 차츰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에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연간 영업이 증가한다 그러면 이 회사는 앞으로도 성장성이 좋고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업이익의 흐름이 계속 적어진다 그러면 투자할 가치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당기순이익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영업이익에서 영업외 수익을 더하고 영업외 비용 그리고 여타의 것들을 항목들을 더하거나 빼면은 당기순이익이 됩니다. 당기순이익이 되는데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과거 흐름 대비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관찰하신다면 이 회사의 순이익 흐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시가총액이 뭔지, PER, PBR이 뭔지, 그리고 손익계산서 보는 법까지 공부를 해봤습니다. 이 외에도 그 회사의 현금 흐름이 어떤지, 또한 부채 비율이 어떤지, 또 부채 비율이 계속 높아지는지 낮아지는지 이런 것들도 참조를 하시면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것만 잘 숙지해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무리가 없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하시기 바랍니다.